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 체크리스트로 영상을 띄워드렸지 않습니까? 오늘은 그 일본 젊은 신예 기무라 신야 영상을 보면서 제 기준의 잣대로 이 친구를 한번 평가해 볼 건데요. 제가 이 친구 처음 영상이 다이와에서 나왔을 때 몇 년 됐습니다. 그때 필드 모니터 때부터 이 친구를 봤었는데 보자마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 친구는 잘 될 친구인데 라고. 지금은 필드 테스터까지 돼 있고, 제가 눈으로 본, 제가 직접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말씀드리자면 최고다. 이 친구는 차세대 다이와의 이제 메인이 될 친구다. 그런 생각하고 있고, 낚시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제가 보는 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고, 제가 그런 기준표로 제 스스로도 또 이렇게 타인도 보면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잖아요. 누구나 그런 건 다 있는데 그런 것들 중에 필요한 부분을 제가 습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기 때문에 어떤 관점으로 이 친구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さあ、今日はどんなドラマが待ってるか。
이게 아무래도 브랜드의 영상이다 보니까, 아, 잠깐만요.
多分ね、棚が結構浅いと
지금 오늘 채비가 1.35 원줄에 00G에 목줄은 1.5호 7m. 이것이 일본의 대체적으로 쓰는 기본 채비인데 여기서 원줄이 좀 얇죠. 통상 제가 봤을 때 약 1년 전부터 이제 다이와 쪽에서 메인들도 1.35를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전에는 1.35를 잘 안 썼어요. 근데 최근 트렌드가 이제 조금 뭐 멀리 던져야 되기도 하고 또 자기 역량에 대해서 어필하기 위해서라도 점점 얇아지는 것이 이 추세가 아닌가 싶고요. 지금 바늘의 크기라든가 목줄의 굵기라든가 원줄의 굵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최근 우리나라 트렌드랑 비슷하죠. 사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 1.35, 1.25호 또는 1.2호를 쓴 지가 벌써 십몇 년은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장타를 쳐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원줄을 좀 얇게 써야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요. 한번 볼게요.
思うんですよね。
朝はね、グレの活性がおそらくいいから、もう当たり、当たったかな。多分当たりですよ。当たり でしょ
지금 여기가 본류가 아니기 때문에 오픈 베이를 안 한 것 같아요.
う。いただいた。
본류가 있는 곳에서는 이 친구들도 오픈 베이를 하거든요.
おお。あ、もう行きましょう ね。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고기를 다루는 이 부드러운 모습들을 봐야 되고, 제가 많이 얘기하죠.
見えない。
이 뜰채질. <laughs> 정말 기가 막히게 하지 않습니까?
噂 では聞いてたけど、やはりちっちゃいのがいい。ね、こうやって綺麗に決まる。こういう竿じゃないといけないですよね。加えてるかな。
제가 보기에 젊은 나이에 충분히 역량이 있고 매우 훌륭하지만 몇 가지 바꿔야 되는 것도 사실 전 눈에 보여요.
息は絞ってますけど ね。うん、やっぱ食ってますね。
그리고 지금 원줄을 1.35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드랙을 많이 풀어놓고 있는,
お、これは結構いい魚じゃないですか。うわー、めちゃくちゃ曲がる。
풀어놓은 상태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거죠.
3番がね、スッと入って4番まで結構胴に乗るのが早いんですよ。そういう風にね、今回作ったんで、この竿。
아무래도 브랜드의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로드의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だから、胴ですごくやり取りしやすい。ほら、来 た。よいしょ。
<laughs> 뜰채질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죠, 애들.
37、8ぐらいですかね。すっごいやり取りが楽しいですね。
37, 8 정도.
おー、持っていった、持っていった。さあ、どうでしょう。お、まあまああるかな。
여기서 지금 이 친구의 중심 이동을 한번 보십시오.
お、これ はいいんじゃないです
어우, 브레이크. 방금 보셨죠? 이 브레이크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브레이크 놓는 타이밍을 한번 보십시오. 그 로드를 뺏기는 그 타이밍에 착 놓는 거.
お、これはいいんじゃないです。
예, 놓을 수밖에 없었죠. 감을 만큼 감고 당기려고 했는데 그 타이밍에 얘가 차고 나갔기 때문에 바로 놓고 당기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これはいいんじゃないです。
예,
竿の胴に乗せて、こう魚をね、じわじわじわじわついてこらせる。
결정을 아주 빨리 한 좋은 브레이크 타이밍이었습니다.
で、こう全く暴れないで浮いてくるですね、魚が。
보통 저기서 이제 좀 영향이 떨어지신 분들은 대를 뺏기면서 오 하고 이렇게 쩔쩔매는 경우들을 많이 보는데 본능적으로 바로 딱 제대로 움직였어요.
お、来た。これは 40 あるんじゃないですか。ジャスト40ぐらいかな。
이게 40 정도 되는 벵에돔인데
潮がね、食ってきましたね。餌多い。
충분히 연습이 돼 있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잘 움직였습니다.
魚がね、暴れないんで、やり取りしやすいですね。
お、これはまあまあか。
드랙 소리 보이죠?
これは結構 いいんじゃない。
원줄이 풀려나가는 거. 당기는 최대치가 되면 원줄이 터지지 않으려면 저 드랙이 풀리는, 저렇게 풀어놓고 당겨야 됩니다.
おー、よく曲がる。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브레이크 사용하잖아요.
よく曲がる。
더 세차게 차고 나갈 때는 풀어줘야 됩니다.
すぐ胴まで入るから。
이번에도 브레이크 타이밍 굉장히 좋았고, 일단 제가 이 친구를 높이 평가하는 게 텐션 유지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
胴しっかりやりとりができる。
깔끔하게.
こっち来い。
30대 후반 정도 된 친구인데, 제가 영상으로 보는 친구 중에 이 친구가 거의 넘버원이거든요.
ま たサイズアップ。
우리나라에도 이 30대 친구들이 이런 스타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요.
45センチぐ らいですかね、サイズ が。竿がね、全く叩かないんで、 誰でもね、しっかりこう胴に乗せてね、やり取りすることができると思いますよ。
45 정도 되는 벵에돔. 이 친구들은 1.5줄에 45 벵에돔 같으면 사실 제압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しっかり胴に乗って、魚がついてくる。
제가 자주 강조하는 거, 빨리 감을 필요 없다. 천천히 해야 된다.
魚 がね、横に泳ぎます。
이게 지금 얘도 지금 천천히 천천히 하라는 저런 말을 하잖아요.
ゆっくり。ゆっくり。
이게 텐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これは結構大きいんじゃない？おー、了 解了解。これはいいよ。これはいいよ。全く暴れん。
절대 서두르지 않죠. 고기가 크다고 해서.
これはいいかだよ。こう、ツッコミもね、激しく突っ込まない。鈍いもんね、ツッコミはね。よっしゃー、出た。これは本日最大。でかい。
깔끔하게 잘 합니다, 낚시를.
50センチジャストぐらいかな。しましたね。
50cm 되는 벵에돔인데요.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런 젊은 친구들이 좀 우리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워요. 제 눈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확 뛰는 30대 친구들이 없거든요. 그러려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역량들을 채워야 되는 거죠. 이런 친구들 정도의 역량을 가진 우리나라 낚시인들도 앞으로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고, 기무라 이 친구 제가 꽤 오랜 기간 지켜봤는데 낚시가 점점 좋아지는 게 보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발전할 만한 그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친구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른 분들 중에 좀 괜찮은 친구들의 낚시를 보고 습득할 수 있는 건 습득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